왜 이렇게 큰지 나도 모르겠는데 드디어 이렇게 왔습니다. 중국어 시즌 투. 이렇게 한 봉지에 세 개나 이렇게 담아서 왔던 적이 없었는데 뭐부터 열어봐야 되죠? 네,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제일 큰 거. 네, 일단 얘는 뭔지 알겠고 비닐이 정말 얇아요. 우리 집에서 쓰는 일회용 비닐봉지보다 훨씬 얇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이러면은 뚫리, 뚫리네요. 제가 주문한 거는 바로 집순이들의 필수품 잠옷을 준비했습니다. 저희 어머니 영상 볼 때마다 잠옷 입고 나서 너무 속상해 하시거든요. 사람들이 너 옷 없는 줄 알겠다, 옷 좀 사 입어라 이래가지고 텔레토비 잠옷입니다.
꼬마 텔레토비 시간이에요.
보라돌이를 구매를 했고요.
보라돌이 친구들 안녕.
생각보다 예뻐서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럼 일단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지금 입어봤는데요. 귀엽나요? 근데 생각보다 퀄리티는 좋아요. 만 오천 원 치고 가성비 나름 선빵했다고 볼 수 있고 어쨌든 저는 나름 만족스럽습니다. 이 옷에 만족스러운 점과 아 조금 이거는 좀 거시기 한다 그런 점을 말씀을 드릴 건데, 만족스러운 점은 생각보다 모자가 좀 커요. 생각보다 모자가 크고 이 안테나 있잖아요. 얘가 좀 이렇게 모양도 잡혀져 있고 살짝 도톰하고 무겁거든요. 저는 그래서 얘가 안테나지만 이렇게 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감은 없었단 말이에요. 얘 나중에 뭐 잘라내면 되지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존재감이 있습니다. 이렇게. 네, 괜찮죠. <laughs> 뭔가 힘없이 꼬꾸라진다거나 메가리가 없다거나 약간 그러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<laughs> 안테나가 일단 마음에 들고요. 이게 사이즈가 엘이거든요. 근데 제 키가 백육십사에 얼추 오십팔 킬로그램, 오십구 킬로그램, 육십 킬로그램 막 이렇게 되는데 좀 작습니다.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라 신장이 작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막 누워보고 뒹굴어보고 다 했는데 이 옷을 입고 이렇게 막 모양을 취하고 뭐 동작을 하고 이러면은 다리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 제가 이렇게 허둥지둥 거리다가 보면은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, 바지가. 좋은 점은 따뜻해요. 이 원단 자체가 아시죠? 겨울에 필수 원단 엄청 따뜻해가지고 그냥 집에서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너무 좋은 아이고. 단점! 저는 확실히 부정적인 인간인 게 단점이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첫 번째는 어, 사이즈 문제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널널하잖아요. 모자가 크긴 크지만 이렇게 좀 편하게 이렇게 덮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쪽 부분이 살짝 불편해요. 이렇게 접히는 부분, 이쪽 부분이 불편하고 그리고 가랭이! 가랭이도 불편하고 아무래도 바지 사이즈가 안 맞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거겠죠? 네, 가랭이가 좀 불편하고 밑단을 살짝 올려야지 가랭이가 조금 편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자면서 이렇게 뒤척뒤척 거리면은 밑단이 이렇게 올라와요. 그것도 불편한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 고무줄이거든요. 이게 점점 피가 다리가 쪼인단 말이죠, 이게. 장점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 제가 팔이 좀 긴 편인데 팔 기장은 엄청 널널합니다. 그리고 한번 입어봤을 때 제가 속에다가 티를 입고 요걸 입-, 입어봤거든요. 근데 아직도 좀 살짝살짝 얘가 이렇게 떼지더라고요. 그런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분명 장점이라고 해서 넣은 기능인데 단점이에요. 그건 바로 화장실용 지퍼입니다. 이게 사실 점프슈트잖아요. 점프슈트의 최대의 단점은 화장실 가기가 좀 거시기해요. 옷을 다 벗고 싸야 된단 말이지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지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<laughs> 이거 하면서도 현타 오는데 어쨌든 이렇게 열어가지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싸는 건데 <laughs> 아마 그 용도로 만들었을 거예요. 그거 말고는 사실 다른 용도가 없어 보이는데 제가 진짜 실제로 화장실에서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제 엉덩이가 커서인지 지퍼가 엉덩이에 끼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옷을 입고 화장실 지퍼를 열고 앉잖아요? 그러면은 안 앉아져요. 봐봐요. 일단 열었거든요. 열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앉아져. <laughs> 뭔가 소변 보다가 옷에 다 젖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, 어, 대변을 본다. 대변 조금 가능할지도? 아, 근데 사실 똥도 서서 싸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제 친절한 지수씨의 중국어 시즌 투 영상 여기까지였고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
텔레토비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.